그래서 골프 칠 때 얘기 가장 많이 들으실 게 팔꿈치를 모으세요, 팔하고 뭐가 붙어 다녀야 됩니다는 선수들한테 적용되는 거예요. 보통의 경우, 그러니까 엄청 유연하신 분들. 지금 몸 회전은 어느 정도 돌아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이거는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뭐냐면은 손의 방향과 몸의 방향은 달라요. 그러니까 몸으로만 따라가니까 손하고 팔하고 어떻게 되죠? 붙어 있어요. 그래서 골프 칠 때 얘기 가장 많이 들으실 게 팔꿈치를 모으세요, 팔하고 뭐가 붙어 다녀야 됩니다는 선수들한테 적용되는 거예요. 보통의 경우, 그러니까 엄청 유연하신 분들. 따로 다니니까 팔꿈치를 좀 모아줘야 싱크가 좀 맞으니까. 이 싱크, 그러니까 이 상체와 팔의 싱크를 맞추기 위해서 모으는 동작이나 뭐 이렇게 같이 다니는 느낌을 찾는 거고, 아마추어 분들은 손을 하고 몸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떨어뜨리는 거예요. 지금 손하고 몸하고 붙어 있어서 그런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 백스윙 딱 갈 때 손의 방향이 너무 물거려요. 쥐는 게 너무 많아버리니까. 손은 어떻게? 오른쪽 게 앞으로, 오른쪽 게 회전, 요걸 먼저 해볼 거고, 그 다음에 헤드를 손하고 이렇게 멀리 떨어뜨리는 느낌을 더 찾아야 돼요. 일단 한번 어드레스 잡아보실까요? 자, 그래서 그쵸, 오른쪽 게 팔 펴기 이렇게 공을 쳐볼 건데 괜찮아요? 다시 한 번 더. 그래서 팔로 치는 느낌을 더 빠르고 강하게 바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채가 아무래도 아무리 좋은 차를 사더라도 가볍더라도 여성분들한테 한계가 있거든요. 남성분들처럼 내가 이거 갖고 놀 수 있는 게 한계가 생겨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더 가볍게 만들어야 돼요. 골프채를 어떻게? 뒤집어 볼게요. 그쵸? 짧게 짧게 잡고 해보세요. 그쵸? 바람 소리가 나죠? 손에 더 힘 빼고 바람 소리를 내보세요. 손에 더 힘 빼고. 그쵸? 소리를 내는 목적도 있지만 손에 힘을 빼고도 바람 소리가 나구나라는 걸 느껴야 골프채 잡고도 힘이 빠져요. 쉽게 얘기하면은, 자, 저희 공 칠 때 회전으로만 치는 힘이 있고 위에서 내리는 힘이 있단 말이에요. 손이 높게 가면은. 힘은 내리는 힘이 강할까요? 돌리는 힘이 강할까요? 그쵸? 찍는 힘이 강하죠. 그럼 찍기만 하면 저희가 공을 칠 수가 있을까요? 못 치죠. 그래서 회전하고 같이 같이 써줘야 돼요. 물론 내리는 힘만 쓰는 건 아니지만 백스윙 올라갈 때 최소한 내리는 힘을 쓸 수 있어야 내리는 힘도 쓰고 돌리는 힘도 쓰고 두 가지 힘을 쓸 수 있는데, 돌리는 힘만 쓰기에는 아무래도 한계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시 어드레스. 설명이 긴데 단순하게 손 높게, 손 높게 배꼽 좌현상 이렇게 돼야 돼요. 힘 쓰는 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내리는 힘도 50% 들어간 거고 돌리는 힘도 50% 맞는 거고, 이게 그냥 내리는 힘도 얼마만큼 쓰고 이게 아니라 그냥 동시에 쓰는 걸 연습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공 많이 치지 마시고 최대한 빈스윙을 통해서 어떤 거 바닥 맞는 느낌을 꼭 찾아야 돼요. 높게 들고 좌현상.
이렇게 될 수 있게. 지금 전체적으로 맞는 게 바깥쪽이잖아요.
네.
안쪽에 맞춰야 된단 말이에요.
네.
다시 어디 가볼게요. 시선을 근장 있죠?
네.
여기 쳐다보고 공 한번 쳐볼게요. 아, 백스윙 갔다가 둘 자연자. 이 느낌이 돼야 돼요. 공 날아가죠. 어느 정도 공 맞을 때까지는 버텨줘야 되는데 이게 버틸 게 없는 거예요. 내가 있는 힘껏 풀스윙 풀스윙으로 끝까지 넘어가서 이제 공을 맞출 준비를 해야 되는데 내가 공이 안 맞으니까 공이라도 맞춰. 그러면 늘질 않아요. 무조건 하나라, 그러니까 세게 쳐서 하나라도 잘 맞았을 때 느낌을 그걸 최대한 많이 이끌어내서 10개 중에 6, 7개는 똑바로 보낼 때까지 연습을 통해서 이끌어내야 되는 거예요. 백스윙 갔다가 오른발 끝까지 자연자 돌리는 양이 많아야 돼. 그쵸? 이렇게 치면서 늘려나가는 거예요. 여기서 조금 힘들겠지만 어쨌든 세게 치는 것부터 많이 하세요. 세게 치는 거 말 그대로 이 힘이 아니라 돌리는 힘으로 세게 해요. 돌리는 힘으로. 예. 배꼽 자연자. 오, 훨씬 낫네요.